고기가 되게 쉽게 잘려지는 느낌이? 겉에가 아삭아삭 소리가 날 정도로 되게 바삭하게 구워졌어요. 근데 안에는 엄청 부드럽습니다.
이탈리아는 고기도 맛있다.
음, 나 사실 신혼여행 오려고 결혼한 거였어.
나도.
<laughs> 신혼여행 아니면 언제 이런 데 오겠어. 그치? 음. 마지막 저녁 식사라서 너무 아쉬운데 마지막인 만큼 원 없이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뭐 이태리 있는 동안에 계속 그렇게 먹었었어가지고 별로 후회는 없습니다. 먹는 거에 있어서. 마지막 식사까지 정말 풍성하고 맛있게 잘 먹었어요. 오늘 저녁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